이 게임은 매우 무섭고 깜짝 놀랄 수 있으니 시청에 주의하십시오 라는 말을 벌써 몇 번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군.
<laughs> 그러게.
타키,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응? 머리 위에 배신자의 증표?
아니 그거 말고 그 옆에.
어? 포! 깨꼬닥 표시가 7번으로 늘었네?
그렇다, 나는 지금 그 후로도 혼자서 몇 번을 도전해서 완전 고수가 된 것이다.
오.
오늘이야말로 진짜 100층까지 가주도록 하지. 아니 100층을 깨주도록 하지.
너 이거 혼자 하면 이상한 귀신 나와.
그래? 나갈래.
어, 포!
시작해버렸어. 라면서 찡찡 짤 줄 알았지 타키.
어, 뭐야, 겁먹은 거 아니었어?
자, 지금부터 선생님의 모습을 보여주지. 일단 비타민과 자물쇠 따개를 하나씩 사.
응? 돈 있는데 라이터랑 손전등은 왜 안 사?
쯧쯧쯧. 이래서 초보는 모른다니까.
뭐라고? 아니, 그래서 왜 안 사는데?
가면서 나오니까 사면 안 되는 거야.
포 오늘 엄청 자신만만한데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까?
내가 가면서 각종 팁을 주도록 하지. 일단은 초반은 지루하니까 뛰어넘자.
오케이.
그 거머리 같은 이빨 같은 녀석은 오히려 쳐다봐야 도망을 간다고. 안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
그치?
자, 그리고 막 전등 깨면 오 나왔어. 이 녀석이 나타났을 때는 최대한 빨리 다음 문을 봐도 돼. 저 위에군.
다음 문? 어?
오, 문 두 개였어. 헷갈릴 뻔했어. 어둠 속에서는 잘못 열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봐둬야 된다고.
오, 지나갔어.
자, 그리고 이 녀석 지나가자마자 나오면 돼. 자, 이거 만약에 미리 안 봐뒀으면 저기 잘못된 문으로 들어갈 뻔했죠?
자. 오, 포, 오늘은 진짜 뭔가 다른데?
오, 이거 자물쇠 따개 이거 왜 방 안 나오는 거야 이거. 이런 거 다 열어봐. 이거 번호 아닌 방은 다 열어봐. 이 방이 제일 좋은 방이야.
왜?
왜냐면 이 요상하게 생긴 서랍에 꼭대기를 열면은 높은 확률로 아이템이 나오거든.
어.
자, 여기 아싸 손전등 봤지?
오, 진짜잖아.
이거 사면 안 돼.
알았어.
그리고 서랍도 열심히 열어가지고 500원을 만들어놔야 돼. 그래야 그 십자가를 살 수 있거든.
오, 십자가?
그리고 후반에 이 양초가 꼭 필요해.
후반에 양초가?
이 양초에 촛불이 꺼지면 귀신이 나온다는 뜻이거든.
맞아. 그랬던 것 같아.
호닥닥 장롱 안으로 숨어야 돼. 그리고 양초는 책상 위에 있어. 자, 거미가 튀어나올 수도 있지만 오, 이렇게 다 열어보다 보면은 이렇게 쓸만한 아이템이 나온단 말이지.
오호. 맞아, 맞아.
자, 아까 어두운 데서 후레쉬 많이 썼는데 오, 약이 꽉 차서 다행이구만. 자, 요거는 모양에 맞게 이렇게 갈아 껴주고.
어떻게 보면 이 방이 제일 안전하지.
맞아, 이 방이 제일 안 무섭고 제일 쉬워. 아, 잘못 꼈잖아.
아니, 포 제일 쉽다고 하자마자 틀려버리면 어떡해.
타키, 누군가를 가르치면서 한다는 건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 거라고.
그래?
자, 좋았어. 문도 열렸겠다. 싹 다 열어보자고. 그러면
포 놀랬어?
아니?
아이, 방금 비명이 들린 것 같은데.
나 오늘 아침에 샤워했는데 거미줄 묻어서 그런 거임.
포, 드디어 눈동자들이 나왔어.
맞아. 여기서부턴 그 녀석의 영역이라는 것이지.
그런데 왜 시크의 영역에서는 다른 귀신이 안 나오는 걸까?
오, 눈동자 찌를까봐 배려해주는 거 아니야?
하긴 지나갈 때 전등도 다 깨지니까.
아무리 어두워도 눈동자들이 있는 곳이 벽이니까 대충 이렇게 끄고 가도 갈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 복도 끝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학교 복도에서 뛰어놀다 선생님한테 등짝 스매시를 맞고 깨꼬닥 해버린 한이 맺힌 운동선수!
아이, 그런 하찮은 스토리가 있었다고?
지금은 호텔 대표 시크 선수입니다.
우리 호텔에서는 마음껏 뛰어도 된답니다.
타키 시크 공략법 1! 일단 손에 이 비타민을 들고 있어.
비타민 E?
비타민 E가 아니야? 이거 비타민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비타민은 맞아?
<laughs>
이거 이상한 약물 같은데? 여기서 잘못 왔어.
어? 어?
이럴 때 먹어. 잘못 왔을 때 먹어야 돼.
어.
자, 그리고 달리기가 빨랐지?
잘못 왔을 때, 오, 엄청 빨라.
끝까지 가서 이게 잘 봐야 돼.
오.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잘 봐야 되는데, 아, 이거 좋은 맵이 안 나왔네.
맞아, 맞아.
알려줬어야 되는데. 요거 닿으면 불 엄청 따가우니까 조심해.
오. 곰고기가 될 정도의 뜨거움이지.
괜히 약 먹었나? 이렇게까지 차이 날 줄 몰랐는데?
그러게. 뭐야? 포, 허둥대면서 도망가지도 않고 확실히 예전보다 실력이 많이 늘은 것 같은데?
타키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고 도어즈 3번이면 러쉬를 쫓아낼 수 있다 그랬어.
자, 드디어 대망의 피규어가 있는 50번 방에 도착한 포 선수.
아, 이 선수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서 순식간에 100층까지 갈 것 같단 말이죠.
하지만 자만하는 걸 보니 곧 깨꼬닥할 것 같은 모습입니다.
어허, 타키 해설위원님, 지금 얘 편파 해설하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 편파의 소리라뇨. 피규어에서 한 번도 깨꼬닥하지 않고 깬 적이 몇 번이나 있습니까?
생각해보니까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게 1번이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
자, 나왔어 타키. 이 녀석은 일단 왼쪽으로 갔잖아? 난 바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바로 오른쪽으로?
그런 다음에 오, 괜히 약 먹었나?
응? 아, 바로 먹었어?
일단 빠르게 뒤져보자고.
어?
자, 오, 아니 괜히 약 먹었어.
오. 아이, 어?
타키 약은 먹지 마. 뭔가 내가 있어 보이려고 한번 수를 써봤는데 별로다.
어. 에이.
가까이 가면 책에서 소리가 나. 그리고 톡 튀어나와 있다고.
오, 여기 있다.
X는 4래.
오, X는 4.
오, 육각형은 2.
오.
그리고 피규어 발소리가 가까워진다 싶으면은 요런 모서리에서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 요렇게 반대쪽으로 빠져나가는 거야.
응. 오, 똑똑한데?
그리고 너무 벽장에 딱 붙어있으면은 벽장 너머의 소리를 듣고 뛰어올 수 있으니까 아무리 앉아서 가는 거라도 안심하면 안 돼.
응. 응? 아, 진짜? 응.
너무 가까우면 들린다고.
오.
자, 오, 이 녀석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오.
그렇다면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저 녀석이 어디로 가는지 보자고.
응.
오, 여기 있다.
오, 책 먹고.
자, 동그라미 3. 자, 그리고 오각형 3.
동그라미도 3이고 오각형도 3이야?
오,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응.
뭐야?
어?
숫자가 겹칠 수도 있구나.
응.
자, 일단은 숫자를 몇 개 정도 모으면은 이제 오, 자, 요걸 보러 가는 거야.
응? 어.
해답을 보러 가는 거야.
포, 서랍은 안 열어봐?
서랍 좋은 거 안 나와. 열지 마.
아이, 무서워서 못 여는 건 아니고?
어허이, 타키, 날 도발하지 마. 자, 일단 보자고.
<laughs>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숫자만 읽어.
어?
오, X밖에 없네. 그러면은 땡땡 4 땡땡이네.
땡땡 4 땡땡.
생각보다 숫자가 너무 안 나왔어. 오, 자, 별.
오.
아하.
오.
자, 그리고 오, 마름모랑 네모 찾아야 되지.
자, 위에 올라왔어요.
요 위에 거의 다 있나 본데? 요 위에가 진짜 위험해.
어?
조심해야 돼.
맞아.
이 위에는 한번 들어오면 갇힐 수 있단 말이야.
탈출구가 하나밖에 없지.
어디서 소리가 나는데? 어디지? 아, 방금 있었는데.
오.
피규어 녀석이 오고 있어.
오. 포.
일단은 옷장 주변에서 찾자. 오케이, 요거 하나. 마름 오케이.
아, 마름모.
6이구나. 자, 옷장 주변에서 이거 한 곳만 더 보고.
어?
오케이. 내 뒤에 있어. 들어가.
옷장 들어가!
자, 이거 오면은 자, Q Q Q. 자, 박자 맞춰서 E Q.
오.
자, E E Q E
Q E E Q E Q Q Q E Q Q Q G E Q E Q Q Q Q Q Q.
우, 마지막에 진짜 어려웠다.
아이, 포 뀨뀨거리니까 귀여운데?
뀨뀨.
아이, 귀여운 거 취소.
뀨뀨.
아이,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빨리 나가.
멀어지기 전에 함부로 나가면 안 되거든. 자, 타이밍을 봐서 뀨뀨.
오.
좋았어. 자, 보자고. 오, 네모.
자.
자, 9 0 4 6. 세모 어딨어? 9046 땡. 9046 땡. 오, 이쪽으로 온다. 자, 모서리 작전으로 피해서 나가자고.
오.
자, 대기 타는 중에도 계속 외워야 돼. 주문처럼 외워야 돼. 까먹지 않게. 9046 땡. 자, 저쪽으로 갔죠?
어허.
나는 그럼 반대쪽으로 쏙 빠져나가 보자고.
반대쪽으로?
자. 아, 오, 여기로 오나?
오, 뭐야.
잠깐만. 9046 땡. 9046. 오, 여기 있다.
오, 책 찾았다.
자, 이거 뭐야? 세모.
오, 세모. 그럼 90462네.
좋았어. 자, 대기.
대기하고.
멀어졌나? 오, 멀어진다.
오.
오케이. 운이 좋아. 아주 좋아.
오, 좋은데?
이대로 가서 열기만 하면 돼. 90462. 아, 90462. 나 한 번도 안 죽고 깨꼬닥 안 하고 탈출합니다.
90783. 아, 90783.
타키 저번에도 나 몰래 먼저 혼자 나갈라 그러더니 날 여기에 가둬놓으려고 아주 애를 쓰는데.
에이, 아니야.
어? 안 통한다고 타키.
어.
자, 피규어 녀석아, 난 나간다고. 안녕.
아이, 불쌍한 피규어. 또 외롭게 저기 혼자 있어야 되는구나.
그럼 타키가 같이 놀아주던가. 날 가둬놓으려고 하지 말고 말이야.
자, 다음 방으로 go go.
자, 한 번도 깨꼬닥 안 하고 상점까지 입성.
오.
여기서 500원짜리 십자가. 뭐야, 나 왜 500원이 없어?
어?
왜 400원밖에 없음?
아이, 푸, 아까 그 서랍 열어보지. 거기서 100원은 나왔을 텐데.
아, 그러게. 괜찮아. 오, 이거 해골 열쇠도 괜찮은 거야.
해골 열쇠?
잠깐만, 이거 20원 남은 거 그냥 팁으로 줘버리자. 자, 이거 가지세요. 어차피 필요도 없는 거.
자, 팁 주고.
400원 해골 열쇠 사세요. 400원이면 54, 55, 56, 57, 58, 59, 60.
자, 드디어 밝은 세상이다.
자, 오, 방금 들어오자마자 깜빡깜빡 한 거 같.
어?
맞아.
오.
이거 조심해야 돼. 어두운 데 있다가 딱 나왔는데 깜빡깜빡 할 때가 있거든. 근데 어두운 데 있다 나와서 그걸 눈치를 못 챌 때가 있다고. 그럴 땐 수상하다 싶으면 돌아봐야 돼.
오호.
이 후반에 나오는 지하실은 진짜 복잡하게 돼 있거든.
어, 그래?
근데 가끔 불이 꺼져. 이 녀석 저리 가.
오.
자, 근데 가끔 불이 꺼져가지고 엄청나게 어려울 때가 있어. 근데 그때 후레쉬도 없다? 그럼 진짜 고생해.
자, 과연 다음 방은?
오, 도착.
병원이네?
자, 여기서는 찾아야 돼.
뭐를?
이 해골문을 말이지.
해골문.
자, 그냥 열면 안 되는데 아까 400원 주고 산 해골 열쇠를 쓰면 열린다는 거. 요 안에 돈 잔뜩 있으니까 다 먹고.
다 먹고.
돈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요 위에 있는 풀떼기죠. 일단 돈을 다 챙깁니다.
자, 돈 다 챙기고.
자, 풀떼기 도망 안 가니까 돈도 도망은 안 가지만. 자, 그리고 이거 이 쑥을 먹어야 돼. 그러면은 1초에 1씩 피가 찬다고.
포, 근데 짜잘하게 후반에 체력이 달 일이 있나?
대부분 한 방에 훅 가버리긴 하지. 그 가시 밟는 거 있잖아. 가시 밟는 거.
아, 바로 그게 있었지. 포 또 시크방이야.
자, 복도 끝에서 기다리는 것은 두 번째 패배를 맛볼 준비를 하고 있는 시크 선수.
하지만 후방인 만큼 방이 어렵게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 선수에게는 치사한 비장의 수단 비타민이 있습니다.
너 그거 먹지 마.
포, 시크가 공정한 게임 하자는데?
알았어. 그러면 이번에는 비타민 안 먹고 깨주도록 하지. 자, 이쪽이야.
오, 진짜?
자,
거기서 이 치사한 녀석아.
아, 잘못 왔어. 자, 한번 요 정도 잘못 온 건 괜찮아.
오오오. 오, 오른쪽.
자, 그런 다음에 또 잘못, 아니, 약 먹어야겠다.
먹지 마.
아니, 포 뒤에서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타키, 괴물의 말 따윈 듣지 마.
아니, 이제 와서?
아, 뜨거워. <laughs> 괴물의 말을 들으면 이렇게 된다고. 지금 내가 곰고기가 되게 생겼는데 지금 괴물의 말을 들어야 될 것 같아.
맛있는 냄새.
타키를 현혹시키는 녀석 저리 가.
아이, 불쌍한 시크.
타키, 생각해보면 저 녀석도 치사하게 막 장애물 막 넘어뜨리고 방 헷갈리게 하고 했잖아.
맞네? 저 녀석이 더 치사한 녀석이었잖아?
그치? 드디어 괴물의 현혹에서 풀려나. 잠깐만, 뭐야? 방이 왜 두 개가 아니고 세 개야? 헉! 타키, 이거 몇 번 방이었지?
글쎄, 이번...
어우, 저절로 열렸어. 아싸. 일단 괴물 안 나왔잖아? 그럼 이쪽이 맞는 거겠지?
아, 그런 거 같은데?
어두워.
후레쉬 비춰봐.
자, 아 맞아, 요쪽이야.
휴.
이대로 100번 방까지 순식간에 올라가 보자고.
어? 자, 가자.
후레쉬도 있겠다. 어, 뭐야, 잠깐만.
오, 뭐야?
뭐야, 왜 이래? 화면 왜 이래?
어?
약간 초록색 된 거 같은데?
어? 어?
이상한 소리 들려. 타키.
포!
뭐야?
이거 숨어야 될 것 같은데?
무서워. 뭐야?
포!
뭐야?
오, 이게 뭐야?
엄마야, 이게 뭐야?
어!
왜 반대쪽에서 나와?
포, 도망쳐!
뭐야? 뭐야, 뭔 표시 이게?
어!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그냥 무조건 깨꼬닥 해야 되는 거야?
홀트라는데?
뭐야 그게?
근데 포 한 목 더 남았잖아.
맞죠? 부활의 힘! 좋았어. 내 아이템들.
아이, 포, 긍정적으로 생각해.
도대체 뭘 어떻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거야?
아이, 90층에선 어차피 살아나지도 못하잖아.
아하, 아, 예비 한목을 미리 쓴 거구나. 근데 내 로벅스는?
아, 그러고 보니까 로벅스를 썼구나.
흑흑. 귀신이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네.
어?
이 녀석!
귀신도 포 보고 놀라서 도망가잖아.
헤헤. 귀신은 내 얼굴이었고요. 그러고 보니까 가끔 화장실 갈 때 거울 보면 무섭긴 해.
<laughs> 조금만 더 가면 90층!
아주 순조로워. 자, 이대로만 가면 돼.
좋아. 응?
잠깐만, 이상한 소리 들려.
오, 오!
그 녀석이야. 초록색 녀석이야. 자, 이 녀석은, 자, 방법이 뭐냐?
왔다 갔다.
일단 지나가. 근데 또 지나가.
지나갔다.
자, 좀 기다렸다가 일단 나가. 자, 그러면 이 녀석이 다시 와. 그때 다시 들어가. 자, 왔죠? 또 지나가요.
슝.
자, 잠시 기다렸다가 다시 갔나?
오.
나가. 근데 또 오는 것 같아. 그러면 소리 듣고 또 들어가. 아슬아슬했어. 좋았어.
자, 이제 끝이야? 갔어?
아니, 아직 방심하면 안 돼. 갔나?
오, 또 온다.
또 오나?
오, 마지막에 한 번 왔었어. 오케이, 나가.
오, 그 설마 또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
그럴 수도 있어. 방심하면 안 돼.
집중.
오, 또 들어가. 들어가.
오, 클리어했다.
끝났다. 오, 이런 식으로 소리를 잘 들으면서 가까이 온다 싶으면 무조건 그냥 들어가야 돼.
볼랐으면 깨꼬닥 엄청 많이 했겠는데?
나 대부분 저 녀석한테 깨꼬닥했어.
아, 그래?
자, 92번. 오, 바퀴야.
자, 오, 또 바퀴다.
다시 거길로 왔어. 여기 오면 뭐 해야 되는지 알지, 타키?
하늘을 향해 입을 벌려주세요.
오, 맛있다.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어떤 영화에서 갇혀있던 사람이 탈출하면 꼭 저걸 하더라고. 타키 정신 똑바로 차려. 여기서부터야. 자, 여기에서부터 엄청나게 어둡고 힘들지만, 자, 잠깐 가만히 있으면은 번개가 딱 칠 때 구조를 파악해.
오,
그런 다음에 일자로 달려. 이건 일자방이야. 이럴 땐 일자로 가면 돼.
일자방이야?
촛불. 자, 이렇게 한번 보고 옆에 오케이. 자, 중요한 거는 오케이. 이것도 일자방이야.
일자방.
쭉 가. 바닥 잘 봐야 돼. 밟으면 안 돼.
맞아.
일단 여기 옷장 있다는 거 알아두고 촛불을 가끔씩 꺼내봐야 돼. 촛불이 꺼지면은 호닥닥 도망가야 돼. 오, 이거는 기역자방이군.
기역자?
그러면은 잠깐 수상해. 촛불 꺼졌어.
오, 숨어!
들어가. 자.
오, 위험했다.
엄청 위험했지. 이런 식으로 오, 촛불이 다시 켜지면은 오케이, 귀신이 없어. 자, 여기 어디야?
아이, 포 진짜 고수 같은데?
같은 게 아니고 고수 맞거든요.
아이, 맞아?
자, 일단은 오, 여기 어디야?
오, 포.
오케이. 자, 조심해서 가야 돼.
옷장 저기 있고.
방심하다가는 큰일 날 수 있다고. 자, 일단은 이쪽에서는 그냥 쭉 가. 아,
와! 깜짝이야.
아, 방심했어. 자, 방심했어.
<laughs>
방심하면 안 돼. 일단 촛불 또 꺼내고 촛불이 잘 켜져 있으면 다시 후레쉬를 들고 일단 방 구조를 파악해야 돼.
자, 방 구조.
오, 이것도 기역자방인 것 같군. 자, 촛불 꺼졌어.
기역자방? 오, 들어가.
자, 이렇게 오, 중간중간 촛불을 다시 꺼내봐야 된다니까. 오, 큰일 날 뻔했네.
자, 갔나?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켜서 기역자방이니까 이쪽.
다시?
오케이. 자, 기역자방이니까 기역자방이 아니었네.
일직선이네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자, 다시 촛불 꺼내고.
촛불 꺼내고.
별일 없지? 자, 오, 일자방이야.
직선방?
번개가 알려줬어. 아주 좋아.
자, 바닥 조심.
잘 봐야 돼.
응?
바닥에 가시 많아. 조심해야 돼.
오!
자, 99번.
오!
드디어 타키!
99번!
드디어 내가 100층에 도달했어.
포!
오? 왜 타키?
100층엔 뭐가 있어?
나도 모르지. 나도 처음 와보는데.
오.
뭐가 있는 거지? 너무 무서운데.
아니, 설마 100층엔 엄청 거대한 괴물이 나온다던가 그런 거 아니야?
어디에서 나오는 거야?
아니면 이대로 끝?
그냥 탈출하면 되는 거야? 끝이야?
설마.
뭐야? 이상한 반짝이는 소리가 나는데?
어?
뭐지?
아니, 포, 이 소리는 피규어층에서 책 모을 때 나던 소린데.
설마 또 이상한 괴물이랑 이상한 추격전을 하면서 이상한 아이템을 모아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니겠지?
지금으로선 그럴 가능성이 높지.
오, 일단은 오, 뭐 없지?
일단. 뭐야?
그냥 가면 되는 거지?
오, 열쇠가 필요하네?
이건 열쇠가 필요하대. 아, 뭔가 열쇠를 가져왔으면 여기에 추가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었나? 자, 레버.
자, 열고.
좋았어.
오!
아하, 요 뭐야 이제?
나왔어 타키. 이상한 녀석이 아니고 아까 그 녀석이야.
피규어야?
익숙한 녀석이야. 반가운 녀석은 아닌데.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나 따라오고 있어.
뭐야?
내 뒤에 있는 것 같아. 있나? 아, 있어! 아!
아니 포 침착하게 침착하게 해야지.
진정하고. Q E A Q.
아니 목소리가 진정한 게 아닌데? 아니 진정해 포.
Q E E Q.
그렇지. 잘한다.
E Q.
할 수 있어.
E E Q Q.
옳지. 포는 탈출한다.
Q E E Q E E E Q E Q E E Q.
곧 여기서 갈 수 있어. 화이팅.
오케이.
포는 오.
오케이. Q Q Q Q.
내 덕분이지.
타키 방금 그거 응원하려고 한 것 같은데 진짜 엄청 헷갈렸으니까 다시는 하지 마.
포가 응원의 힘을 모르네.
응원이고 뭐고 지금 도망가야 돼. 난 같은 노란 몬스터야. 큐큐. 자, 날 공격하지 말라고.
자, 저기 멀리 있다.
탈출이야 타키. 드디어.
벌써 탈출이라고?
여기서 여기서도 발소리를 내면 안 될 것 같아.
응.
조용히 가자고.
조용히.
이쪽이 아닌가?
어?
뭐지?
뭐야?
어디야?
어?
아, 여기 있구나. 좋아 타키 탈출이야.
어?
이대로 탈출.
이대로 탈출이라기엔 아까 소리 나던 아이템도 있었잖아.
있었어. 아, 이건가 보다.
오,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뭐야? 몇 개나 모아야 되는 거야?
몇 개야?
아, 안 돼. 제발 움직여주세요. 안 돼. <laughs> 다시 괴물 있는 데로 가야 돼.
다른 곳에도 있을지 모르니까 여기저기 한번 찾아봐.
맞죠? 꼭 괴물 있는데 아이템이 있다는 그런 건 없잖아. 아마 맞겠지만. <laughs> 딴 데 먼저 찾아보자. 괴물 있는데 말고 딴 데 먼저.
딴 데 먼저.
뭐야? 지하실 있어.
어?
여기 가보자.
오케이. 자, 조심해서.
뭐야? 여기 빛나. 아야, 아이템 여기 있나 보다가. 아니네, 이거 뭐야?
뭐야?
이상한 균열이 있는데 뭐지?
그러게. 오, 뭐야?
뭐야?
어? 오!
아, 내 손전등을 가져가 버렸어.
뭐야?
내놔. 내 거야 이거.
다시 한번 눌러봐.
아, 다시 받을 수 있어?
오.
오케이. 돌려달라고.
오.
이거 뭐야?
응?
아이템만 뺏어가고 뭐 하는 거야 이게?
그러게.
아니.
보관함 같은 걸까?
자, 가자고. 양초를 켜서 뭐야? 양초가 안 나와.
위에 피규어 있어서 안 나오나 봐.
아, 그래, 양초는 그러면 안 나오면 가져가라. 어차피 여기가 마지막 판 같으니까 양초 가져.
<laughs> 자, 오케이.
자, 가자고. 올라가자고. 올라가서 그 괴물을 상대로 아이템을 모아보자고.
어두워.
<laughs> 무서워.
자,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살 수 있어.
오, 오, 지나갔어. 오, 엄청 무서운 연출인데?
조심해. 오.
지나갈 때 번쩍번쩍 하는 거 너무 무서운데?
오. 자.
이게 너무 어두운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소리 이쪽에서 나고 있어. 어디야? 어디선가? 아, 여기 있다. 이렇게 많아. 이렇게 많아.
아니, 포 이거 한 10개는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
오키다. 자, 지금 4개 모았어. 6개만 더 모으면 돼.
오, 그래도 절반 가까이 모았네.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어두워. 보이지가 않아.
오.
아, 오케이. 여기.
오, 절반.
자, 그리고 여기 막다른 곳이니까 빨리 나가자. 아, 여기 오케이. 여기 2개.
2개.
자, 오나?
어?
잠깐만. 아, 온다 온다 온다. 아이, 먹었어야 되는데. 아, 겁쟁이 녀석. 난 겁쟁이야.
<laughs>
<laughs> 먹고 갔어야 되는데. 일로 온다. 여기 어디야? 후레쉬 왜 안 나와? 오케이, 좋았어. 자, 어디로 가는지 잘 보고 다시 가서 먹자고.
자. 아이, 포, 후레쉬 건전지가 얼마 안 남았어.
나도 알아. 그래서 껐다 켰다 하는 거야.
자, 먹고.
건전지 다 쓰면 진짜 무서워서 못할지도 몰라.
자, 마지막 3개.
오케이.
여기 2개나 있네?
자, 이거 먹으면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오. 하나.
이것만 먹으면 돼.
오!
좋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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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고.
좋았어. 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자, 이 녀석 나타나기 전에 빨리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일단 그 엘리베이터를 작동시켜야 되지 않을까?
오키다. 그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면 된다 이거지.
어?
타키, 근데 그러면은 저 옆에 잠겨있는 방은 뭐야?
글쎄.
오면서 열쇠 주는 데가 없었는데 싹 다 찾아봤는데 저거 어떻게 여는 거지?
그렇지? 아, 포! 아, 포처럼 열면 되지.
포처럼? 도둑처럼? 오케이. 자, 가자. <laughs> 아, 이걸로 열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과연 열릴 것인가?
자, 이걸로 한번.
응?
오, 안 오지?
오.
따보자고 이걸로.
착한 친구들은 따라하면 안 돼요.
이런 나쁜 짓을 따라하지 말라고.
응? 오!
슥싹슥싹.
오?
열렸어? 와, 열렸어 진짜야.
열렸다. 오, 뭐야?
타키.
저 오른쪽에 빛나는 거 있는데?
아, 이거구나.
오.
딱 봐도 이거야. 빛이 나고 있어. 좋아. 아, 배터리 여기다 끼는 거구만.
오. 자, 이제 전기가 들어오겠지?
뭐야? 아, 기름이 새고 있었는데 전기에 불이 붙었어.
오.
우와, 괴물 녀석 물리쳤구만 내가.
오, 뭐야?
헤헤. 오, 내가 물리친 게 아니야.
오.
스스로 떨어졌어.
앞에 누르는 거 있는 것 같은데? 곰고기 되기 싫으면 이것부터 누르는 거 어때?
오, 오키다. 자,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음?
오, 뭐야? 숫자가 나와.
이게 뭘까?
5, 9? 이거 뭐야?
9, 6, 5, 7?
무슨 숫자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응?
타키! 타키, 이거 뭐야?
어.
그냥 1? 몰라, 그냥 막 눌러. 이거 그냥 아무거나 막 눌러.
아니, 포.
오? 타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지금 분석 중이거든?
오, 오키다. 자, 5.
뭘까? 2번, 1번, 아니야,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있어봐.
이거 뭐 눌러야 돼? 오, 뭐야? 오, 풀었어. 어떻게 하는 거야?
위에 불 들어온 숫자만 전기를 누르면 돼. 7, 1번, 2번,
아하. 7, 1, 2, 4,
4번, 5번,
5. 끝이야.
5, 오.
5, 5 풀었어. 9, 타키. 이대로만 하면 돼. 자, 4, 4, 9,
자, 잘 보자구.
7, 5.
오,
뭐야? 마지막 하나 뭐야?
물음표인데 마지막은?
잠깐, 4, 4, 9, 7.
랜덤인가?
뭐야? 에이, 헷갈려. 어려워.
2, 3, 7, 5, 9, 10은 빼고, 랜덤을 4로 냅둬볼까?
2, 3, 7, 5, 9. 그럼 2, 3, 4, 5, 7, 9네.
응.
오, 풀었어 타키.
오, 대박!
대박. 좋았어. 자, 이제 엘리베이터가 움직여.
자, 어?
어디 문이야 이거? 어디 문이야 저거?
뭐야?
저거 어디야?
어?
여기야? 엄마야, <laughs> 내 뒤에야.
뭐야?
내 뒤에 있었어 타키. 저 녀석. 오, 밑에서 뛰어 올라왔어 또.
자, 포.
하지만 난 이제 엘리베이터를 탈 거야. 안녕이라고.
자, 오.
엄마야, 엄마야, 뭐야? <laughs> 안 부서지겠지 이거?
포.
자,
탈출 성공한 것 같은데?
오, 내려간다. 오, 정말 힘들었어 타키.
아, 그러게.
100층에서 이제 1층으로 내려가서 로비에서 이제 밖으로 나가면 되는 거지.
그렇지 않을까?
와, 정말. 뭐 하루 1층에서 100층까지 올랐다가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1층으로 내려오고 뭐야? 정말 따라 내려오는데 엄마야, 이 녀석이 1층으로 가버리잖아. 밑에 친구들이.
아니, 포 지금 그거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엘리베이터가 추락하고 있다고.
설마 지하실 가는 거야?
오!